네, 안녕하세요. 10월 25일 개장시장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우가 200일선을 완전히 깨버렸습니다. 일단은 말씀드린 것처럼 쌍바닥이 나오는 패턴이 가장 베스트 패턴이었었는데, 만약에 쌍바닥을 못 지키면은 N자형 파동으로 이 자리까지 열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 자리가 2300 후반대 그리고 2400까지는 열려있는 그런 상황인데, 일단은 뭐 N자형 목표치가 그 자리이기 때문에 증시에 대한 모멘텀도 없고 오늘장에 미국 증시 못 들어 올리면은 어쨌든 투매 성격으로 이쪽 장도 쏟아져 내리겠죠. <clears throat> 일단은 뭐 200일선을 깨버렸기 때문에 뚜렷하게 아래쪽에는 지금 뭐 지지선이 없는 라인이고, 박스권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뭐 박스권 자리에서 하단 정도 보는 자리, 그 자리가 이제 뭐 목표치 자리이기 때문에 거기까지 열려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리고 나스닥 마찬가지로 N자형 파동에 대한 목표치를 보면 이런 일은 사실 안 일어나기를 바랬지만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네, 다우 지수처럼 이전 지지받았었던 그 자리까지가 열려있는 자리고, 여기가 6900선 안 왔으면 좋겠죠. S&P는 더욱더 모양은 안 좋은 것 같아요. 이미 N자형 파동이 어느 정도 많이 형성이 되어 있고 반등도 세게 뭐 나오지 않았었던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보시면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예, 세 개 다 한 번만 빠지면 뭐 <laughs> 여기까지 열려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오늘 우리나라 시장 개장이 안 열렸으면 좋겠죠. 뭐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그나마 다행인 거는 개인적으로는 인도 증시가 버텨준다라는 거예요. 그나마 다행인 건. 예, 그나마 다행인 건 선제적으로 빠졌고 아시아 증시와 유럽, 미국 증시를 연결하는 이 인도 증시인데, 인도 증시가 선제적으로 8월 달부터 빠졌다가 지금은 일단은 저점을 잡고 있다라는 점, 이 부분이 그나마 위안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이고, 상해 증시 한번 볼까요? 상해 증시 사실 어제 우리나라 시장, 물론 이제 상해도 세 개의 지수가 있죠. 상해랑 심천 그리고 창업판이 있는데 어제 상해 증시는 돌려 세웠단 말이죠. 근데 우리나라 증시는 상해 빠진다고 빠지고 미국 빠진다고 빠지고 상해 오를 땐 안 오르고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좀 답답한 그런 상황인데, 일단은 우리나라 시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음봉 나오면서 <clears throat> 200일선을 깰 가능성이 좀 높죠. 이때부터 일단은 하락 추세되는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탔으면 다시 상단까지 try 할 가능성이 좀 있었지만 이 부분들이 하단에서 일단은 지지 저항대에 막혀서 위쪽으로 올라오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코스닥 마찬가지로 어제 저점을 깼습니다. 어제 저점을 깼고 주봉이나 월봉으로 봤을 때 지금 주봉상 200일선도 깼고요. 월봉으로 봤을 때도 일단은 남아있는 자리는 667라인 정도, 뭐 오늘 깨겠죠. <clears throat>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쉽지 않은 시장이에요. 네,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 참여를 하는 투자자분들이라면 어쨌든 루틴하게 해야 할 일은 해야 하죠. 자, 오늘장에 보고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고서, 분석 보고서 보는 것보다 사실 어제장에 조정받았었던 종목들을 좀 보는 게 좋겠죠. jyp 엔터인데요. 어제 많이 빠졌죠. 그래서 실검에도 오르고 투자자분들이 많은 걱정이 있으셨을 텐데, 오늘 요거는 머니투데이 방송에서도 뭐 코멘트를 하긴 했지만, jyp 엔터는 사실 시작한 데가 하나금융투자예요. 하나금융투자인데, 하나금융투자에서 이기훈 연구원이라는 애널리스트가 이거를 2016년부터 보고서를 냈습니다. 네, 2016년부터 보고서가 나왔었고, 그때 뭐 한 5,000원 정도, 2015년도에 이제 뭐 분석 보고서가 나왔는데, 본격적인 건 2016년도에 이제 좀 냈고, 그 다음에 2017년도에 분석 보고서를 15개를 냈어요. 그리고 2018년도에도 15개를 냈죠. 어제까지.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10월 16일날 분석 보고서는 영업이익이 100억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했어요. 지금 보시면 3분기 영업이익은 100억 정도를 예상을 하고, 트와이스의 일본 그 이제 투어라고 해야 되죠. 이게 한 7만 명 정도로 예상을 했었는데, 어딨죠? 7만 명 정도로 예상을 했었는데, 이거를 지금 일주일, 거의 일주일 만이죠. 일주일 만에, 8일 만에 <clears throat> 영업이익은 86억으로 감익을 했고요. 그 다음에 5억 원으로 MD 매출이 5억 원, 원래 7억을 예상을 했는데 5억으로 이제 축 내리면서, 사실 성장주의 컨셉에 있었던 종목이 실적이 한번 좀 느슨해진다라는 부분들이 시장에서 부각이 됐을 때 상당히 히스테리컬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부분들이었고, 중요한 거는 16일날 분석 보고서 보면은 <clears throat> 4분기는 무조건 더 좋다라는 코멘트가 있었는데 어제 나온 분석 보고서에는 그런 코멘트가 다 빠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상당히 좀 민감하게 받아들였고, 이게 원인일 수도 있고, 기관 투자들이나 어디서 이제 한꺼번에 야 털어내자 라고 이제 암묵적인 합의가 나오면서 어제 이제 큰 폭으로 빠졌고, 엔터 3사들 동시에 다 빠졌죠. 문제는 뭐냐면 사실 jyp 엔터가 빠진, 보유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이거 빠진 것도 문제지만 <clears throat> 그 문제는 사실 시장을 이끌어왔었던 4개의 핵심 축 뭐죠? 전기차가 하나가 될 수 있고요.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전기차였고요. 그 다음에 엔터주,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주, 네, 남북경협주예요. 근데 남북경협주는 어쨌든 내년 1월로 그 이제 북미 정상회담 뭐 이런 것들이 미뤄지면서 모멘텀이 소강이 좀 돼 있는 그런 상태고, 제약바이오주는 셀트리온 이슈가 있죠. 셀트리온 지분 매각, 그리고 뭐 그전에도 이제 개별 각계전투 형식으로 움직였었던 부분들인데, 어쨌든 성장주 숫자가 나오는 섹터는 이 두 군데였거든요. 이거 두 개는 이제 모멘텀이었고, 제약바이오 뭐 숫자 안 나오죠. 근데 이거 두 개는 숫자가 나오는 섹터였는데, 일단은 전기차 쪽이 에코프로 중심으로 한 차례 들어 올렸다가 바로 <clears throat> 에코프로 보시면 이날 들어올렸다가 이날 이렇게 고점 대비 조정을 만들어 놓고 어제 이제 때렸단 말이죠. 박스권으로. 안쪽으로 회귀를 시켜버렸단 말이에요. 이날 일단은 힌트를 보여준 거죠. 시장이 좋았고 이게 주도주였으면 이 양봉 박스권, 이게 근 1년간의 박스권이었거든요. 근 1년간의 박스권이었는데 이걸 돌파시켰으면 한 단계 더 튀어 올라줬어야 돼요. 최소한 이 박스권의 높이만큼은 아니더라도 이 중간만큼은 튀어 올라줬어야 되는데 그만큼을 못 가고서 어제 이제 그제 이제 먼저 두드려 맞는 거 보고, 아, 전기차도 약간 약발이 다 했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던 중에, 그런 중에 jyp 엔터가 이렇게 두드려 맞다 보니까 <clears throat> 말씀드린 것처럼 성장 두 개의 섹터가 있었는데 두드려 맞았다는 거죠. 지금 이 두 섹터가 안 올라오면 지금 코스닥 시장은 딱히 지금 없어요. 뭐가. 답답하게도. 왜? 성장주.
성장주 이거 말고는 지금 주도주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시장이. 네, 일단은 오늘장 시장 뭐 봐야겠지만 전반적으로 쉽지 않은 시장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일단은 뭐 미국 증시 올라와야 되고 중국 증시도 올라와 줘야 국내 증시도 지금 뭐 반등의 시그널을 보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딱히 전략이 있는 그런 시장이 분명히 아니고요. 일단은 뭐 포트폴리오 비중을 아예 줄이거나 아니면 아예 뭐 시장에서 떠나거나 뭐 둘 중에 하나를 지금 해야 되는 그런 시장이어서 일단은 시장 지켜보면서 오늘장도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힘드시겠지만 투자자분들 힘내시고요. 다같이 화이팅 해봅시다. 자, 이상.